자, 오늘도 동, 또 동영상을 찍을겁니다. 뒷토록 뭐 찍을건데? 당연히! <laughs> 서팅맨! 또 찍을겁니다. <laughs> 네. 2대. 이번엔 싸움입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들의 아닙니다. 싸움이야! 우리들의 싸움! 아, 둘이다! 이고입니다이 자식. 실수니까 자, 빨리 사람들. <laughs> 열, 스물, 서른, 여덟 명 죽여야 됩니다. 미쳤습니까? 네. 이런 살인마 같은니도 죽였잖아, 그치? 으악! 어떻게 알았죠? 그다 나선 소리 검은 옷죽여마야나야소야야음 아주 잘해 야야 토야야 야야야야 토야야 네맞아다 야야 간다 지금의 순간 지워치기네오늘은재밌는지워치기 네. 아, 지워치기. 어. 오늘 재밌는 노래를 들려 드리겠습니다 부야토야 토야토야야 하눈 빼도야. 야네 조잉해. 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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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야. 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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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야. 끝났습니다. 아나 뒤진다. 네. 제가 저만 설명해 드려죠 월요일 때 지갑 잃어버리고 화요일엔 자전거를 부수고 수요일엔 금리가 빠지고 목요일엔 개한테 물리고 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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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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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금요일엔 의자가 부서지고 또 있어? 토요일엔 마루바닥이 벗어 일요일엔 새끼 발가락을 사람 모서리에 부딪혔지 또야또야또야또야또야또야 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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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끝 재밌죠? 엄청 재밌죠? 아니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싫습니다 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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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그래 이렇게 박혀있으면 버그입니다 제가 도와주겠습니다 찍가 치기 야, 냥왜 또야 야 이게 바로 이만 당합이다 뜨이 씨한발아 맞았습니다. 윤혜야 뛰지 마. 야! 야. 뭐가 질렸어. 뭐가 질습니다 정말 농담이 크죠. 뜨이 뜨이 어느 말고와야 오. 가는 가는 많이 고와요, 오는 말이 곱다. 잘 생겼어, 못 생겼어. 정말 기묘하죠? 밥 먹고 바로 너무 소 된다는데 돼지 됐어요. 정말 기묘하죠? <laughs> 기묘한 이야기. 아, 이때까지 꽂혔어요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요구레 튀려 먹었습니다. 나 이거 네. 이, 이거 사들별라고 별의별짓해. 잘... 당신이 어떤 오토바이다? 오토바이다니? 오토바이 그거 배달하는 사람한테 사투리 배우는 거. 그래. 내일부터 일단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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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트링겨. 이건 신 국제 시장입니다. 뚜루뚜루뚜루 어느 장단에 카이까캉따이다이다야 봐라봐이 야 퐁퐁이야. 아, 이거 뭐였지? 블라블라 야 봐라봐이. 이 제목이 뭐였지? 쭉쭉쭉. 쭉쭉쭉쭉쭉. 아 이거 너 이거 제목이 뭐였지? 성돈 나선 소감. 아니 방금 성이 말한 거. 어느 장단? 했다니. 네 그것은 어느 장단이었습니다. 어느 장단에 그래서 어느 장단이었습니까? 장단에 그러니까 장단이라고 했어. 도연이 어 죽어버렸다. 아, 죽은 뜸다. 네 BJ 도현이 형님 기, 아주 잘해보세요. 뜰이. 그, 그 이제 한명 그. 죽였습니다. 뜰두명죽였 그, 도둑이다. 물고나무 속에 펀치. 여러분 아기, 여러분 아기 택이라고 하지 마시고 도둑이라고 하세요. 전 경찰에서 애를 잡았습니다. 뜰그냥면직 치기. 그래 일곱 명밖에 안 잡았습니다. 띠 띠, 지거치기 한번더안 된다. 제가 이때, 아 올라오면 안, 안 되는데 내려와. 오이, 지거치기 뜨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네, 이제는 우리끼리 싸워보겠습니다 네. 네 이거 한 번만 하고 지금 왼손으로 싸우겠습니다. 남자 낱게요 주먹질입니다. 뜨, 안돼, 아니야. 아치 뜨, 뭐 아파요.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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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다시 하자. <봇봇>

아, 다리 찢어가고 있었습니다. 야아! 짜쫓 안돼! 예! 아이야아이야아 아, 쟤내땜아 다른 말이 야 어는 말이 곱다. 잘 생겼어. 몇번말하 못생겼어. 도망키면 더. 니는 뭐라 했길야 쥐맹만 입으가치기무 없앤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다양다 소리야. 바보로 생겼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생겼다. 예, 끝내자. 이번 방송 마치겠습니다.